어휴, 겨울에는 머리가 시려워서 모자 없이는 못 나가요. 그래서 집에 있던 모자 아무거나 하나 쓰고 나왔어요.
그런데 거울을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어? 내가 이렇게 나이 들어 보였나? 얼굴이 왜 더 어둡고 촌스러워 보이지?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세요? 오늘 제가 그 고민 완전히 해결해 드릴게요. 저는 30년 동안 시니어 스타일링만 전문으로 해온 패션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백화점에서도 절대 알려주지 않는 따뜻하면서도 10년 더 젊어 보이는 겨울 모자의 비밀을 전부 공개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요, 내 얼굴형에 딱 맞는 모자 찾는 법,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모자 스타일 5가지, 피부톤별 색상, 소재, 스카프 매치 공식, 코트, 패딩, 니트별 모자 선택법. 이렇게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엔 가장 중요한 매장에서 모자 고를 때 꼭 확인할 체크리스트 4가지도 알려드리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할게요. 여러분, 모자를 고를 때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할 게 뭘까요? 바로 내 얼굴형이에요. 얼굴형 하나만 알아도 모자 선택이 정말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같이 볼게요. 둥근 얼굴형입니다. 얼굴이 동그란 분들은요, 위로 살짝 볼륨 있는 베레모나 헌팅캡이 잘 어울립니다. 이렇게 하면 얼굴이 길어 보이고 인상이 훨씬 또렷해져요. 다음은 긴 얼굴형입니다. 얼굴이 긴 편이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챙이 있는 버킷햇이 정말 좋아요. 얼굴 길이를 자연스럽게 줄여주고 부드러운 인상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각진 얼굴형이에요. 턱선이 각진 분들은 둥근 느낌의 비니나 베레모를 써보세요. 각진 얼굴선을 부드럽게 완화시켜줘요. 마지막으로 계란형 얼굴입니다. 계란형이신 분들은 정말 축복받으신 거예요. 대부분의 모자가 다 어울립니다. 다만 피부톤에 따라 색상을 선택하시면 돼요. 피부가 밝으신 분은 크림색, 소프트 핑크색, 모카색이 잘 어울리고 피부가 어두우신 분은 차콜, 네이비, 다크 브라운색이 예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모자는 앞머리 기준으로 15도 정도 뒤로 살짝 젖혀 쓰세요.
이게 바로 얼굴이 작고 자연스럽게 보이는 황금 각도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모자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단순히 모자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떤 옷과 매치하면 좋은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베이직 니트 비니입니다. 비니는 정말 만능 모자예요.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쓸 수 있죠. 코트 입을 때 비니를 쓰면 따뜻하고 단정한 인상이 되고 외출용으로 가장 무난해요. 패딩을 입었을 때 비니를 쓰면 활동적이고 젊어 보이는 캐주얼 룩이 완성됩니다. 니트에도 멋스러워요. 비니는 접어서 가방에 가지고 다니시기도 편하니까 한 개씩 꼭 챙겨 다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울 베레모입니다. 베레모는 부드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클래식 아이템이에요. 얼굴이 화사해지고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여성스럽고 따뜻한 인상을 주는 겨울 데일리 룩이에요. 세 번째는 fur trimming bucket hat입니다. 귀여움과 보온성을 동시에 갖춘 모자죠. 얼굴이 작아 보이고 인상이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특히 눈 오는 날에 딱이에요. 친구들 모임에 쓰고 나가보세요. 따뜻한 색감이 어우러져 자연스러운 고급스러움을 연출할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울 헌팅캡입니다. 단정하고 품격 있는 인상을 주는 클래식 스타일이에요. 남성이 이 모자를 쓰면 지적인 느낌의 신사 스타일이 완성됩니다. 그리고 여성이 헌팅캡을 쓰면 중성적이면서 세련된 분위기로 품격 있는 스타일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trapper와 ear flap 모자입니다. 추운 날 여행 갈 때 최고예요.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고 안정감 있는 겨울 코디가 되죠. 야외 활동이나 여행 때 자연스럽고 편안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올겨울 코디 걱정은 끝입니다. 이제 색상과 소재로 얼굴을 더 환하게 만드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모자는 얼굴 바로 위에 있기 때문에 색 하나만 잘 골라도 인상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님들은 피부톤에 맞는 색을 고르면 얼굴이 훨씬 환해지고 생기가 돌아요. 지금부터 하나씩 같이 볼게요. 첫 번째로 피부가 희고 맑은 분들은요, 너무 어두운 색보다 부드럽고 따뜻한 파스텔 톤이 가장 예뻐요. 추천 색상은 아이보리색, 소프트 핑크색, 라이트 그레이색, 미디엄 그레이색, 라이트 베이지색, 크림색입니다.
이런 색의 모자를 쓰면 얼굴에 빛이 돌고 화사해 보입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색은 짙은 블랙이나 차콜색입니다. 너무 짙은 블랙이나 차콜은 인상이 강해 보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피부에 노란기가 있거나 웜톤이신 분들은 얼굴이 더 따뜻하게 살아나는 중간톤 색상이 좋아요. 추천 색상은 카멜, 모카, 웜 브라운, 올리브, 카키색입니다. 피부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고 건강해 보입니다. 피해야 할 색은 순백색이나 형광톤입니다. 피부를 오히려 칙칙하게 만들 수 있어요. 세 번째로 얼굴이 까무잡잡한 분들은요, 너무 밝은 색은 얼굴을 더 어둡게 만들 수 있어요. 대신 따뜻하고 깊은 색감을 고르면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추천 색상은 딥버건디, 네이비, 차콜, 다크모카, 딥그린색입니다. 얼굴선이 또렷해지고 고급스러운 인상이 됩니다. 피해야 할 색은 아이보리나 연핑크색입니다. 이런 색들은 얼굴빛이 뜨고 탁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색 고르기가 어렵다면 tone on tone 공식을 사용하세요. 이렇게 모자와 스카프는 한 톤 차이로 맞추면 가장 자연스럽고 실패가 없어요. 그런데 색만큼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소재예요. 소재 하나로 따뜻함도 고급스러움도 편안함도 달라집니다. 울은 기본이면서 클래식한 느낌이고 형태 유지가 잘 됩니다. 캐시미어는 가볍고 부드러우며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앙고라는 보송보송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됩니다. 플리스는 가볍고 관리 쉬운 데일리용으로 제일 좋습니다. 트위드는 단정하고 품격 있는 클래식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울 혼방은 신축성도 있고 편안해서 매일매일 쓰기 좋아요. 이제 나에게 어울리는 색상과 소재를 고를 수 있으시겠죠? 자, 이제 실전이에요. 오늘 입으신 옷에 따라 어떤 모자를 써야 하는지 딱 정해드릴게요. 코트에는 베레모 헌팅캡을 쓰세요. 코트는 격식 있는 옷이잖아요. 그래서 베레모나 헌팅캡 같은 클래식한 모자가 잘 어울려요. 우아하고 품격 있는 느낌이 나요. 패딩에는 비니와 버킷햇을 쓰세요. 패딩은 캐주얼한 옷이죠. 그래서 비니나 버킷햇 같은 편안한 모자가 딱이에요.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돼 보여요. 니트나 가디건을 입으실 때는 비니나 보닛을 쓰세요. 니트 코디에는 부드러운 비니나 보닛이 최고예요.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줍니다.
또 겨울에 머플러는 필수잖아요. 머플러가 화려하다면 모자는 차분한 색으로 쓰세요. 균형이 딱 맞아떨어져요. 그리고 야외 활동하실 때도 모자는 필수죠. 여행이나 산책하실 때는 트래퍼나 플리스 hat 같은 실용적인 모자가 최고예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오늘의 하이라이트 꿀팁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꼭 기억해 주세요. 매장에서 모자 고를 때 꼭 확인할 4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커버력이 중요합니다. 머리, 귀, 목 뒤까지 덮이는지 확인하세요. 특히 바람이 강한 겨울엔 커버력이 정말 중요해요. 두 번째는 소재를 확인하셔야 해요. 울, 플리스, 양모, 혼방처럼 따뜻하고 통기성 있는 소재를 고르세요. 합성 섬유 100%는 정전기가 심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착용감입니다. 귀를 누르지 않고 조이지 않으면서도 쉽게 벗고 쓸 수 있어야 해요. 귀플랩이나 신축성 있는 니트면 편안합니다. 네 번째는 색상과의 조화입니다. 외투가 어두우면 밝은 색 모자를, 외투가 밝으면 중간톤 모자를 쓰세요. 얼굴이 한층 환해집니다. 이 네 가지는 매장에서 모자를 집어들 때 꼭 떠올리셔야 하는 기준이에요. 여러분, 겨울의 진짜 멋은요, 비싼 옷이 아니라 내 얼굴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모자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거울 앞에서 내 얼굴에 꼭 맞는 모자 한번 써보세요. 어? 내가 이렇게 멋있었어? 하시며 분명 놀라실 거예요. 모자는 단순한 보온용품이 아니에요. 우리의 얼굴을 가장 예쁘게 빛내주는 겨울 최고의 패션 아이템입니다. 바람을 막아주고 따뜻함을 지켜주면서도 당신을 한층 더 세련된 멋쟁이로 만들어주죠. 올겨울엔 거울 앞에서 나만의 멋을 꼭 찾아보세요. 그 순간부터 진짜 멋이 시작될 거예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모자들은요, 매일매일 가볍게 쓰실 수 있는 데일리 모자들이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특별한 날 모임, 약속, 외출 자리에서 세련되게 쓸 수 있는 격식 있는 겨울 모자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공유해주시고 따뜻함을 전해주세요. 올겨울 가장 멋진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오늘도 따뜻하고 빛나는 하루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